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지금부터 남아메리카의 칠레와 아르헨티나의 국경 근처의 파타고니아 지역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곳의 토착민인 마푸체족이 즐겨 먹는 마키베리를 소개합니다. 파타고니아는 절대적으로 아름다운 자연 환경으로 유명합니다. 수많은 거대한 산봉우리와 깊은 계곡, 그리고 눈부시게 푸른 호수와 빙하가 펼쳐져 있습니다. 파타고니아는 남아메리카 대륙의 남부에 위치한 지역으로 아르헨티나와 칠레 국경을 따라 광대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 지역은 안데스 산맥의 남쪽 끝자락에 해당하며 대륙의 가장 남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안데스 산맥의 남단에 자리 잡은 이 지역은 끝없이 펼쳐진 절경들로 인해 자연 애호가들의 필수 여행지로 손꼽힙니다. 파타고니아는 다양한 기후대를 가지고 있어 겨울에는 강풍과 눈, 여름에는 강한 바람과 저온이 특징적이며 일교차도 크게 나타납니다. 남부 지역은 한랭다습한 기후로 연평균 기온이 5도에서 10도 사이이며 강수량도 높은 편입니다. 반면 중부와 북부는 준사막 기후를 나타내어 연평균 기온이 10도에서 15도이고 강수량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특히 파타고니아의 중앙부는 바람이 매우 강해서 바람의 고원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거대한 페리토 모레노 빙하와 토레스 델 파이네 국립공원의 웅장한 산봉우리, 아름다운 호수와 원시림 등 파타고니아의 자연경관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이 지역을 방문하면 마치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제 파타고니아의 동물 생태계를 소개합니다. 파타고니아의 빙하와 호수, 숲과 초원이 어우러진 환경은 동물들의 서식지를 풍요롭게 만들어주며 그에 따라 야생 동물들의 다양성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이 광활한 자연 속에는 퓨마, 구아나코, 과라, 암놈 등의 포유류와 안데스 콘도르, 홍학, 남미 깃털새 등 다양한 조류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토착민인 마푸체 원주민을 소개합니다. 남아메리카 칠레 중남부와 아르헨티나의 파타고니아 지방에 걸쳐 거주하는 마푸체 원주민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거주해온 아메리카 대륙의 원주민으로 이 지역의 대표적인 토착민입니다. 이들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오랜 전통을 이어오고 있으며 전통 의복과 공예품, 음악과 축제 등 다양한 문화유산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파타고니아 지역의 마푸체족이 신성시해오면서 건강을 돌보기 위해서 특별하게 관리하고 즐겨 먹던 마키베리를 소개합니다. 마키베리는 그동안 세계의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동안 10대 푸드로 선정된 블루베리나 아사이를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지 않는 동안 칠레의 외딴 파타고니아 지역에 사는 마푸체 원주민들만이 한 세기가 넘도록 마키베리가 주는 건강상의 특별한 혜택을 알고 신성시해오던 열매입니다. 마키베리는 짙은 보라색을 띠며 아름답고 선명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달콤하면서도 약간의 신맛이 나며 블루베리와 비슷한 맛이 특징입니다. 마키베리는 지름이 1에서 2cm 정도의 작은 열매입니다. 마키베리의 영양 성분을 소개해드립니다. 마키베리에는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섬유질이 풍부해서 소화기능 개선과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함량이 높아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칼륨, 마그네슘, 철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키베리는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나요? 마키베리는 케이크, 아이스크림, 요구르트 등의 디저트 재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스, 스무디, 차 등에 마키베리를 넣어서 풍부한 맛과 영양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또 요거트나 오트밀, 시리얼 등에 마키베리를 올려서 건강한 맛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마키베리는 샐러드, 샌드위치, 스테이크 등 아주 다양한 요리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키베리를 재료로 만든 키아리 제품을 소개합니다. 키아리 홈페이지를 검색해 보시면 마키베리에 대해 자세한 설명이 나옵니다.